왕짜장.
왕짜장이요.
우와.
그리고 왕만두요.
왕만두.
왕짜왕만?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심심심심 심심먹방 짜장면 일곱 개를 시켜놓고 왕짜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왕이요.
어, 왕 맞잖아.
<laughs> 왕짜장과 왕만두.
왕만두.
왕이요.
만두에 군만두도 먹어봤어도 이런 찐만두는 또 처음인데요?
만두에 군만두를 먹었다고요?
왕이요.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이거 밀가루 면이잖아요.
예.
근데 이 찐만두는 또 밀가루 향이 좀 난단 말이야.
음.
약간 너무 이렇게 밀밀 조합이라 약간 군만두는 그래도 좀 튀겨가지고 괜찮은데.
먹어보고 말하자고요. 먹어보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역시 짜장면.
자, 여기에 이제 만두잖아. 왕만두.
음.
왕만두.
음.
어때? 왕왕조합?
일단 맛있는데?
음, 만두 맛있네.
만두 맛있다.
음,
와, 꽉 차있네.
완전 꽉 차있어. 자, 이번엔
짜왕?
어, 만두 이렇게 싸서. 음.
음.
조합 어때요? 조합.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긴 한데, 나 약간 식감이 둘 다 좀 아, 비슷해서 아쉬운 것 같아.
어, 따로따로 조합 느낌? 약간,
식감이 비슷해서.
이 면 씹는 거랑 이 밀가루 피 씹는 거랑 그게 조금 아쉽다.
음.
음.
오히려 나는 이 서비스로니 군만두랑 한번 먹어볼게.
<laughs> 그건 왕이 아니잖아, 근데.
음, 짜장면이 군만두긴 해.
아, 그래?
음,
나 근데 오히려 식감이 비슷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한 입에 넣긴 좋다, 야.
음, 음.
이질감 없이?
음.
저도 한 입에 넣어볼게요. 음, 음.
안에서 그럼 섞여.
고기짜장 되겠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가 바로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와!
와.
근데 이브는 근데 뭔 의미예요?
전날이잖아요.
아, 그, 야, 야, 그럼 내 생일 전날은 내 생일 이브 해줄 거야? 그게 뭐야, 이브가 그러니까.
성탄절 행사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시작된 지가 오래되었는데
아, 음,
음, 정현재 같은 느낌이구나?
해질녘에 시작하는 기독교 전례일의 영향도 부분적으로 있다 라고 하네요.
음. 진짜 중요한 거네, 이브가.
제가 더 좋아하는 이브는 이제 그댄 나의 러버 언제나 널 그리며 베이비.
러버. 난 이거 좋아하는데. 너에게만 있는 능력처럼 나에게.
근데 진짜 저 기독교를 리스펙하는 게 크리스마스가 전 세계적인 축제잖아.
음.
야, 엄청난 영향력이 있는 거야, 이 세계에.
그렇지.
저는 무신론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점 굉장히 인정합니다.
저기 유럽이나 이런 데는 그냥 십이월 내내 크리스마스야.
그니까 말이요. 무신론자인 나조차도 식당을 예약하게 만든다니까, 크리스마스에.
뭐, 예약했어?
그냥 이브에 동네에 있는 레스토랑 그냥 여자친구랑 같이 가려고 예약했습니다.
음. 음. 오.
야, 대단한 것 같아.
여러분은 산타가 없다는 걸 언제 처음 아셨나요?
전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아주 어렸을 때는 몰랐잖아.
태어나자마자 알았다고?
저는 산타가, 산타가 없다는 걸 알고 태어났습니다.
산타가 어딨어?
아, 근데 부모님이 준다는 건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나 어렸을 때?
유추로?
야,
나는 좀 믿었었어, 솔직히.
진짜 산타가 준다고 생각했다고?
한 네다섯 살 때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 한 네 살 정도 때까지?
야,
근데 한 다섯 살 때인가 여섯 살 때인가?
음,
엄마 아빠 항상 물어봐요.
음.
크리스마스에 산타 할아버지가 뭐 받고 싶냐고.
오, 물어보지.
음. 근데 이제 내가 그때 드래곤볼 게임기를 갖고 싶다 그랬어요.
<laughs>
야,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 드래곤볼 게임이 있었어.
음.
어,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때 딱 눈 떴는데 선물이 있는 거야.
예.
와,
내가 생각했던 그 드래곤볼 게임이 아니야.
아,
다른 드래곤볼 게임이야. 저 그때 깨달았지. 산타면 전지전능할 거 아니야. 내 생각을 읽고 사올 거 아니야.
어.
이거 사람이 한 거다, 이건. 산타가 실수를 한다는 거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우리 엄마 아빠가 사준 거다.
영, 영악했네, 그때.
이렇게 그때 좀 깨달았어.
아, 진짜?
드래곤볼 때문에.
근데 진짜 순수하게 깨달았다, 근데.
어, 난 그렇게 깨달았어. <laughs>
나는 언제 깨달았냐면 유치원 같은 데서 선생님들이 그 산타 분장을 막 하신 때가 있었어. 아, 분장이 너무 짜친 거야. 약간. <laughs> 딱, 아, 저, 저건 산타, 산타가 아닌데.
말도 안 돼.
그때 딱 깨달았지. 그 분장 때문에, 분장의 어설픔 때문에.
음.
나는 산타가 있다고 믿었나? 그런 기억도 없어.
니네 교회 다녔으니까 더 믿지 않았을까?
산타를 믿진 않지 않았을까?
난 진짜 믿었었어.
그거 아십니까?
뭐야?
산타 할아버지의 그 이미지 있죠?
음.
그게 다 코카콜라에서 나온 건 알고 계시죠?
아, 음, 알죠.
아,
그 수염, 흰 수염에 빨간 색깔 모자 쓰고 그거?
예.
그것도 대단하다, 근데 진짜.
원래 그 이전까지 산타는 전혀 다른 이미지였는데 약간 좀 그건 거 아니었나?
어떤 이미지였어?
약간 좀 이렇게 고블린 같은 거? 고블?
어?
아, 고블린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약간 뭐야 그런 이미지였을걸?
약간 좀 괴수같이, 괴수 같은 거?
좀 약간 지금처럼 친근한 이미지가 아니고 약간 그랬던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무서운 이미지? 그래서 애들한테 오히려 좀 공포심리.
요즘은 울면 안 돼 이러잖아. 그때 울면 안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니까.
와,
음.
아닌가?
산타 고블린이었다고?
<laughs>
아닌가? <laughs> 검색 좀 해줘. <laughs> 아, 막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나는 산타가
음, 고블린이란 말은 뭐가 없는데?
아 그냥 그런 이미지라고. 고블린이 아니고
고블린.
산타클로스의 진실 이런 거 있었다니까.
진실 혹은 거짓. 여기서 본 거 아니야?
어, 거짓이었나?
거짓인데?
거짓? 이거였나? 아니, 산타클로스 원래 착하신 분이었네.
아, 왜 거짓 정보를 퍼뜨리세요, 산타에 대해서.
가난해서 이제 팔려갈 위기에 놓인 세 자매의 집에 몰래 결혼 비용을 두고 갔대.
와, 산타가?
어, 인자한 이미지였네. 내가 어디서 뭐 이상한 거 주워 들었나 보다.
인자강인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 셋이 한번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 All I Want, All I Want 그 to Christmas 그 아시죠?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네. 머라이어 캐리 노래예요.
음,
그 노래가 매, 매 십이월 중, 중순 정도만 되면 빌보드 일 등으로 갑니다.
맞아. 그, 그 노래랑 뭐 Santa Tell Me 뭐 이런 거.
미쳤다. 절정이네.
우리나라도 대표적인 거 뭐 있죠?
그거 영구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laughs>
그 노래는 차트에 없어요.
말까 달릴까 말까.
응?
그것도 있어. 하얀 눈이 내려와 내 맘을 아프게.
내려.
우리밖에 모르나 그거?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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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민종인가?
민주. 아, 모르나 아무도?
아,
아니 알지.
그거 개명곡인데.
아니 알 수도 있어.
겨울에만 들려오는 노래들이 있긴 있어.
그래.
난 딱 그거 하나 좋다, 겨울이.
노래.
어, 그 노래 포근한 그 분위기. 다들 무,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자고 일어나면 크리스마스일 거 아니야.
그렇지.
약속 있으실까?
약속이 많겠지 아무래도.
야, 없는 없는 사람 들으면 야.
우리 우리 없는 사람을 위해서 좀 하자.
그래.
우리 있는 사람들은 나가 놀면 되잖아.
그래.
크리스마스에 약속 없는 사람?
집에 있을 사람 솔직히.
그래.
어.
근데 솔직히 그게 승자야.
맞아. 자유로워.
그런 어설픈 동정은 하지 맙시다. 그, 그런 동정은 어떻게 보면 오만이야.
아니, 제가 추천을 해드릴게요. 부모님이랑 같이 하시는 분은 부모님이랑 식사 함께 하세요, 저녁에. 엄마, 우리 크리스마스인데 밥이나 함께 할까?
응?
저녁이나 같이 먹을까?
엄마 약속 있는데?
엄, 엄마 아빠랑 단둘이 갔다 올 건데? 다른 애들은 다 여자친구 남자친구로 놀러 왔는데 너는 애인도 없니?
예, 너는 언제 결혼하니? 너 언제 애 낳니?
그래요. 크리스마스 큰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뭐 뭐 뭐 뭐 그냥 뭔데 크리스마스가? 어? 커플도 뭐 데이트하는 날이야? 아니야.
맞아.
예수님 태어나신 날 아니야. 그 데이트가 본질이 아니야 애초에.
너 근데 근본주인데 왜 교회는 안 가냐?
그래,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뭐 하세요?
저는 여자친구랑.
닥치세요, 그러면.
너가 제일 나빠.
크리스마스 특집 우리 형의 미디어 비평.
오.
오.
오늘은 크리스마스 관련된 뭐 영화나 콘텐츠에 대해서 굉장히 저명하신 리지영 패널님을 모셨습니다.
오. <laughs> 몰라요 크리스마스 영화.
아, 뭐, 뭐 아세요? 크리스마스 하면 이거다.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당연히 나홀로
나홀로 집에!
나홀로 집에 시리즈.
집에지. 음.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해리포터 시리즈. 해포? 해리포터 시리즈도 그냥 크리스마스 할 거 없잖아? 야, 죽음의 성물까지 달려. 그럼 다음 날이야.
안 돼.
네.
죽음의 선물까지 보면 너무 다크해.
그것도 있어요. 그 가장 유명한 작품 Love Actually.
그렇지.
아, 그것도
그게 사실상
크리스마스는 로맨틱 코미디가 사실 잘 어울리긴
맞아.
맞죠.
하지. 그 뭐 뭐 그런 영화도 있는데 로맨틱 홀리데이인가? 그 그것도 유명한데 카메론 디아즈 나오고.
어!
그 영화 개질입니다.
응, 응.
그거 보세요.
재밌어?
그거 재밌어.
음, 로맨틱 홀리데이 개재밌어요.
음.
한국 영화 없나? 크리스마스.
아, 있죠.
뭐, 뭐.
크리스마스 한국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
그건 제목에만 크리스마스 들어가고 크리스마스랑 전혀 관련 없는 영화야.
아, 그래? 그런 거였어?
팔월이라고 배경이 팔월.
색다르잖아. 크리스마스인데 팔월이야. 아, 이것도 재밌다. 크리스마스 건너뛰기. 이거 재밌어요. 약간 가족 영화인데 크리스마스 건너뛰기라는 영화 있는데 이거 개명작이야.
어? 크리스마스 건너뛰어?
이거 보세요.
근데 나는 뭐 딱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멜로 이런 게 땡기기보다는 그런 게 좀 땡겨. 막 클릭 이런 거 있지.
아, 가족 영화?
어.
아, 가족 영화가 크리스마스에 좋죠.
음.
클릭도 명작이잖아.
와,
그 마지막 좀 슬퍼.
어, 그거 꽤 여운 있어.
음.
저 클릭 보면 솔직히 울었습니다.
와!
야, 안 울었어?
울컥?
아, 거짓말 치지 말고.
울컥.
꽤나 슬프지 그거 근데.
아, 나 그런 영화인지 몰랐는데 막 좀
나 질질 짰어 클릭 보면서.
맞아.
슬퍼.
나 개질질 짰어 진짜. 클릭 개재밌으면 그 개추천.
클릭도 좋고.
나 그 아담 샌들러 좋아해, 그 배우.
아무 집에 혼자 있을 때 보세요.
이게 솔직히 이십 대 때나 막 돌아다니고 막 놀러 다녔지, 이 나이도 들고 하니까 집에 있는 게 최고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집 앞에 그냥 동네.
어.
어.
동네에도 요새 그냥 아파트 단지나 뭐 이런 데 다 크리스마스 그런 거 잘 해놓지 않아?
어디 멀리 나가면 저 사람에 치이고 막 아으.
맞아. 그걸 다 경험해봤잖아. 우린 오래 만났으니까.
에, 우린 다 해봤잖아. 근데 뭐 그런 것도 나쁘진 않은데 우린 다 해봤으니까.
해, 해보는 건 추천이야.
아, 해보는 건 추천. 조금 약간 분위기 깨는 말일 수도 있는데 숙박업소가 굉장히 그 만실이 된다고.
어. 분위기 왜 깨요? 좋은 거지. 분위기 핫하잖아.
<laughs> 완전 만실이래 크리스마스.
숙박은 당연히 만실이지. 그지.
요즘은 모텔에서도 그게 엄청 잘 돼 있다며.
요즘에 모텔이 옛날 옛날 어떤 그런 느낌의 모텔이 아니고 그런 느낌이 아니고 하나의 그냥 문화 공간이야 요즘
또 러브 호텔 느낌이 아니라
맞아. 어, 다 되잖아.
모텔이.
막 넷플릭스랑 배달 음식에다.
그래.
닌텐도도 있어.
그래, 그 엄청 잘 돼 있대.
하도 옛날처럼 음침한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근데 뭐, 뭐, 음, 그럴 수도 있죠 크리스마스에.
근데 왜 이렇게 음침하게 말하세요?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뭐 분위기 뭐 가족 이런 얘기하다 이제 모텔 얘기하니까 갑자기.
예? 아, 모텔 얘기하니까?
와, 난 작년 크리스마스에도 뭐 안 했는데.
난 뭐 했더라? 저는 뭐 식당 예약해서 맛있는 거 먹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뭐 와인 한잔 하고 이랬던 것 같은데.
너 거기 갔잖아. 기러기 둥지인가.
어, 거기 갔어 식당.
숙박 없어?
식당 식당. 저는 이제 혼자 자취하고 있는데 거기 갈 필요가 없지.
있을 거 다 있어. 내가 양키 캔들도 틀어놓고 다. 어? 방향제 같은 거 다 뿌려놓고. 분위기 잡어 나름.
이거 <clears throat> 관련 없는 얘긴데 괜찮아요?
크리스마스랑 관련 없다고?
네.
아, 크리스마스 얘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지겨워 이제 슬슬.
음.
아, 재밌는 게 있더라고.
뭐?
이 숨 있지? 이 숨을 다 내빼고 크게 소리를 질러봐.
응. 응.
숨을 다 내뱉어. 한 명씩 해, 한 명씩. 다 내뱉어야 돼. 배에 있는 거 다. 소리 질러!
아, 당연히 안 되지 근데.
<laughs> 아이 근데 내봐.
아, 아,
인간, 인간의 한계를 돌파해보자고.
아 죽을 뻔했어. 아.
아니 복식으로 안 되면 두성으로 내면 되지. 그걸 못하네.
니 해봐.
다 내뱉어.
아! 아, 아, 아,
아, 구라치지 마. 아, 이 새끼.
되는데? 아니 진짜로.
아, 왜 오버하지 마.
아니, 아니 살짝 들이마셨잖아.
어, 돼.
이러, 아, 이런 다음에 이래.
아, 이 새끼.
한 다음에. 아!
아니야, 아니, 어, 어, 아닌데, 나 다 뱉은 거 같은데?
아, 한 번 들어가지고 나 다 봤어.
아, 다 내뱉어.
아니, 완전 마지막에. 아, 진짜 사기꾼이네, 저 새끼.
아! 이렇게 된다고. 아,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먹네. 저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 그 그런 거 안 찍죠?
전 플스 사서 돈이 없어요.
전 지금 돈이 아예 없어요. 당신네도 선물 사줄 그런 그런 돈 전 없습니다 이제.
야, 선물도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거지, 선물이지. 어? 있는 돈 없는 돈 다, 다 끌어모아가지고 하는 게 선물이냐?
너 맨날 사줄 수 있겠네 그럼?
왜?
<laughs> 여유가 넘치니까 맨날. 너 사줘 우리.
아, 근데 나 요즘 너 식단 관리 중이라 좀 들어갔을걸? 나 어제도 닭가슴살 하나 먹었어, 저녁에. 어, 이렇게 만졌을 때 그렇게 막 열중 느낌은 안 나지 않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 이렇게.
아, 부담스러워 근데.
아, 만져봐! 그렇게 막 심하진 않아.
맞아.
흉근이 있어가지고.
진짜 열중들은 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다니까?
어? 형 가슴 있는데?
야, 근데 형도 이렇게 유선 조직이 잡힌다 이제.
응. 아, 뭔 유선 조직이야.
아, 진짜로 약간 뾰족 튀어나왔어, 약간 뾰족.
그러니까 아, 약간 이렇게 아, 튀어나온 게 아니고 약간 여기가 좀 있어.
어, 있어 좀.
나?
옛날에 없던 것 같은데?
너 없, 없지 그런 거.
이 생겼네요.
유, 유선 조직이 잡힌다고. 아, 나 돼지야 이제.
어, 형도 생겼네 이제. 난 여기 이쪽에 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우- 울상으로, 울상 이렇게.
음.
이거 봐봐. 아, 얘가 진짜 남자 가슴이네. 오, 야, 얘는 그 대, 대흉근 이 외곽 있지, 외, 외부.
응.
여기가 이렇게 경계선이 딱 있어.
아, 넌 이게 없다고?
난 여기에 살 이게 잡혀.
아, 그것 때문에?
이게
넌 살만 빼면 근데 나와.
살을 못 빼잖아.
그거 맞지.
궁금하긴 하다. 근데 너 대학생 때까지 몸무게만큼만 빼도.
살 빼면? 야, 나 이렇게 찌기 전에는 나 홍대에서 양꼬치집에서 번호도 따였다니까.
잘 나갔어. 아니 그때 양꼬치 이렇게 먹고 있는데 계속 나 쳐다보는 거야 저쪽에서. 부담스럽게. 그 양꼬치집 이제 계산하고 나가려고 하니까 따라 나와가지고 나한테 번호 달라 했었다니까. 그 정도는 번호 따여봤어?
태어나서?
왜?
없다고 했어요.
나 안 태어났어.
그래.
너 그거 한 번이잖아. 태어나서 딱 한 번.
아, 근데, 아, 근데 형 중고딩 때 잘 나갔다며.
저는 그냥 저는 벽 그 천사 이런 걸로 문자 오지게 왔다니까요.
그럼 따인 거지 뭐 그게.
근데 그거는 그거잖아 사실.
어.
학교에서 명성이 있잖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다 뗀 게 이제 길거리잖아.
아 그건 없지.
음.
근데 넌 양꼬치집은 있다고?
그치. 양꼬치 오지게 잘 먹으니까.
어.
그거 한 번 있는 거잖아. 그거니까 그거만 말하지.
뭐라고 따? 뭐라고 따디?
아, 혹시 번호 좀 줄 수 있냐고 전화번호.
번호 좀 달라 그러는 거 아니야? 고기.
<laughs> 아, 양꼬치집이니까?
그 숯불 양꼬치집이었어. 숯불.
<laughs>
너 많이 따여봤다고 이 새끼 쫄거리면서.
아니 그게 아니야.
야야야. 그거 어떻게 했는데?
야, 야, 그거는 그건 학교에서고 아니 길거리에서 이러 이러라고 있네.
이러고 있네? 야, 야, 놀아나고 있었어 우리 둘이. 싸움 붙인 다음에 막 그러네.
난 김도윤이 번호 따이는 장면을 실제로 목격을 한 사람이에요. 바로 옆에서.
아 진짜?
진짜?
예.
어디서?
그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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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과제할 땐가? 뭐 삼대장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들? 우리?
있냐?
어.
언제?
그때 뭐 카페 같은 데였어. 나 얘 옷도 기억나. 무슨 가죽 자켓 입고 있던 것 같아.
아, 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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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대 설빙.
근데 얘가 막 거절하고 있었어. 맞지? 어, 왜 갔지?
내 과제였어 우리가.
아, 과제였나?
형이랑 나랑.
음, 난 없었어.
형이랑 나랑 과제.
근데 내가 화장실 갔다 왔나 그런데 얘가 막 거절 막 하고 있었어.
오,
와, 저 뭐야? 그랬죠. 야, 너 뭐야? 아, 그 번호 달라 그래서 거절했대.
와, 니 그럼 몇 번 따여봤냐 번호? 솔직히 열두 내 손가락 벗어나?
아, 열 손가락 아니지.
중국에서까지?
아이 뭐 차이나든 코리아든.
그래.
어, 열 손가락 좀 넘을 것 같아.
와, 새끼.
우와! 와 인생이 다르네 그냥 우리랑.
어, 개 같네 진짜.
<laughs>
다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죠. 난 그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오지게 나 멘트로 기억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집계가 안 되네? <laughs> 아니, 아니 집계가 안 되네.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게 막 다 흩어져 있어. 몇 번이 흩어져 있어.
어, 아, <laughs> 산발적으로?
음, 그래서 이걸 다 못 모으겠어.
그러니까 김도윤이 지금이야 뭐 나이도 있고 이래서 어? 약간 이렇게 뭐 머리도 이렇게 기르고 지만의 스타일을 고집하지만 옛날에는 진짜 번호 딸만 했어.
음. 그때는 국민 나, 남동생 국민 오빠였어.
어, 그, 그 시절이 있어요, 여러분.
어, 덕도윤 시절.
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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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먹방 배대드 읽기.
이게 저희가 지금 금요일에 찍는 거예요. 원래
에
맞습니다.
월요일에 찍는데 그래가지고 이 댓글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조회수도 개 많이 나가지고 이거 댓글도 별로 없어.
좋아요 백칠십삼 개 댕댕님.
땡땡.
운빨 존망 기대하고 있었는데 점.
아, 맞아, 그거다.
아,
운빨 존망은 아, 업로드 요일이 보통 금요일입니다.
금 아니면 토겠지 뭐.
그렇지.
근데 이분은 약간 뉴비, 뉴비신가 보다. 잘 모르시네.
왜?
그러니까 정확하게 대, 대대세 그런 게 많았어.
아, 여기를?
어,
아,
어.
보통 이제 심심먹방이 화수에 많이 올라가고, 그럼 운빨존망이나 이런 메인 콘텐츠들은 이제 금요일이나 이제 주말에 이제 많이 올라가죠.
맞죠.
업로드 스케줄까지 알면 진짜 고인물이야.
그거는, 그건 고인물이야.
어.
자, 그래서 오늘 짜장면, 왕짜장면으로 일곱 개 시켜서 먹어봤고, 왕만두도 한 이십 개가량 시켰나요? 그래서 먹어봤는데 왕 플러스 왕, 왕왕이다 보니까 이게 다 먹진 못했네요.
와. 와.
자, 아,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마다봉.